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27절. 요한복음 15장 12절에서 27절까지. 합독해도 괜찮겠죠? 합독합시다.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말을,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이다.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는 잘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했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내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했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또 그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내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까지도 미워한다. 내가 다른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 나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율법에 그들은 까닭없이 나를 미워했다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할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친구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친구라는 것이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에게도 말하지 못할 비밀을 말할 때도 있고 큰 비밀을 공유하고 있지만 때론 작은 일로 평생을 안 보게 되기도 합니다. 또 친구와 반친구들을 구분하기도 하고 친구였던 것 같은데 돌아보니 그냥 이제는 지인으로 바뀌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 많은, 그래서 친구들 또 사람들 틈바구니 있는 것 같지만 제대로 된 친구 한 명 만들기도 어려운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지겨우시겠지만 조카 찬이를 조금 이렇게 찬이랑 박물관 간 적이 있는데 이게 이제 막 어린이 박물관이니까 막 누르고 만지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처음 보는 애랑 통성명을 하더니 짧은 시간 놀더라고요. 자기 몇 살 찬이에요? 그러더니 막 누군지도 모르는 애랑 이제 한 10분을 놀더라고. 그래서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이렇게 좀 보고, 전 모르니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제 걔네 그 상대방 엄마가 저한테 그냥 괜찮아요. 원래 애들은 나이 묻고 통성명하고 이렇게 놀다가 헤어진다고, 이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랬고 좀 신기했어요. 전 처음 보는 광경이 내가 그랬었나? 이제 좀 돌아보기도 하고 좀 그러더니 한 10분 놀더니 헤어졌어요. 이름도 모르고 그냥 뭐 누르고 비행기 누르고 뭐 그러더니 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 시절에는 자연스럽게 친구를 잘 사귀고 놀았는데 커서는 친구를 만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친구 사귀기가 어려워서 어플을 사용하기도 하죠. 우리 한참 어플 얘기했었잖아요. 어플을 사용하기도 하고 뭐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이 친구를 잘 못 만나요. 그래서 친구가 없어 고독사하는 청년들도 있죠. 그리고 또 자신과 함께 추억을 나누고 고민할 친구가 없는 것은 안타깝죠. 그러나 지금도 꿈을 함께 나누고 성장한 친구가 있다면 그래도 든든한 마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뭐 찬이 얘기도 했지만 어린 시절만 해도 놀이터 나가면 친구를 사귈 수도 있었고 또 길을 걸으면서 소박한 떡볶이 500원짜리 한 컵 먹으면서 행복한 시절을 보내기도 했었고 여러분들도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친구라는 말만 들어도 왠지 기대되고 좀 보고 싶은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구, 저도 종종 얘기하죠. 최근에는 나를 이름으로 불러주는 사람이 많이 없다. 직책이나 어떤 뭐 그쵸, 직분, 직책 뭐 요런 것들이 더 많아진 게 사실이에요. 친구가 많이, 그래도 친구가 지금 많아진 것 같아요. 친구죠, 뭐 지금 뭐 이건 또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laughs> 여튼 이런 친구의 개념 여러 가지 참 뭐 단순히 친구 이렇게 보긴 어렵고 다양한 의미가 우리한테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참 포도나무에 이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또 주님이 오늘 친구의 의미를 조금 더 말씀하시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12절입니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랑의 계명에 대해 설명합니다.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사랑은 혼자서만 가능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서로 간에 이루어져야 극대화됩니다. 사랑의 본은 세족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이렇게 사랑한 것 같이라고 해서 혹시 우리가 과거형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헬라어의 뉘앙스를 보면 좀 알 수 있는데, 헬라어의 뉘앙스는 아로리스트 시제가 사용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과거형으로 국한된 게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에도 지속되고 있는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은 지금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말한 건 그냥 옛날에 내가 했으니까 너희도 해, 과거형이 아니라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에도 지속적으로 이 사랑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니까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그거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주님 말씀하시고, 정말 기독교의 참 가치를 철학적으로든 인문학적으로든 사랑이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단순히 그냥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참 많은 것들이 사랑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13, 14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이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실 수 있나요? 저도 그 상황에 맞닥뜨려 본 적은 없지만 쉽지 않은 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친구를 위한 희생, 주님은 친구를 위한 희생은 큰 사랑이라고 합니다. 작은 사랑 아니고 큰 사랑이라고 얘기하죠. 14절에 친구를 맺을 수 있는 조건이 나옵니다. 명한 것을 행하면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랑 친구다. 와, 그냥 이러고 끝날 수준이 아니에요. 친구, 인친하고 <laughs> 마팔하고 이런 수준이 아닌 거죠. 찬양 중에 우리 수련회 가면 한 번씩 부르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주의 친구이죠. 나는 주의 친구. 그래서인지 친구란 개념이 어색하지는 않고 어렸을 때나 또 성경학교나 교회에서 종종 들었던 개념이어서 편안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자세히 보면 친구로 부르신 이유가 더 깊고 무겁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사랑하면 친구끼리는 사랑할 수 있지, 밥도 함께 먹고 그런 수준의 친구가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하고 이어서 말씀을 또 봅시다. 15절. 이제부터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지 못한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너에게 알려주기 때문이다. 일단 주님이 랍비의 개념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랍비는 약간 소그룹을 인도 가르치는 선생님, 훈장님 같은 느낌인데, 이 랍비들의 제자들은 종의 개념이 강했어요. 그러니까 가르침을 받는 제자들은 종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과 종의 개념을 보면, 그쵸? 종의 주인과 개념을 보면 주인은 명령하고 종은 그 명령을 단순히 수행하고 수동적 반응을 하는 존재로 국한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은 주인의 명령에 단순 반응하죠. 저거 가져오세요. 청소해. 아니면 뭐 좀 가져올래? 밥 좀 해줄래? 뭐 이런 것. 단순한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부분적인 것을 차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종은 아니지만 택시기사님은 우리의 정확한 목적지와 목표를 알지 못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건물이나 지역을 가는 것은 알 수 있으나 우리가 그곳에 가서 무엇을 하는지는 또 누구를 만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종이 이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데려다 줄 수는 있어. 근데 함께 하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주인의 머릿속에서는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지시를 하는 거죠. 종의 마음, 주인의 마음이라면 이게 이 사람한테 뭘 시키고 뭘 시키고 뭘 하는 게 전체적인 큰 흐름 안에서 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과의 친구가 되었다는 것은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전체적인 시각을 같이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분적인 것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니까 그 사람의 전체적인 흐름, 방향, 고민을 같이 함께 볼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 함께 볼 수 있는 수준으로 끌어올라갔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친구, 그러니까 친한 사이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친구가 됐다는 것은 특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차렸기 때문에, 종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를 보고 그의 명령을 따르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인 우리는 종처럼 수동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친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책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능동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친구는 친구의 마음을 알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부분적으로 또 수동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선물 하나 살 때라도 그 사람의 상황 고려를 끊임없이 하죠. 교회에서 단순히 옛날에 우리 선물 나눠줄 때 많이 고려는 하지만 어떻게 포멀한 것만 하잖아요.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이 친구와 친구라면 아, 얘가 진짜 지금 뭐 필요하지? 뭘 고민하고 있지? 라는 것들을 고민하는 거죠. 여러분들 전기 지갑 우리 둘이 사왔는데 나이키 지갑이 마음에 안 들었잖아. 아, 목사님 지갑 장지갑은 이제 안 쓰시는 것 같고 좀 큰 것 같고 좀 나이키 지갑 불편했구나 목사님. 진짜 아니면 향에 대해서도 그런 거고 아니, 뭐 여러 예를 들어 <laughs> 고민한 거잖아. 내가 그게 싫었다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너무 좋고 진짜 잘 쓰고 있는데 그 마음이 담겨져 있었다. 아, 이제 양반이 지금 나이키 지갑을 쓸 때가 아니다. 나이에 맞게 또 직분에 맞게 이제는 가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들 여러분들이 정한 거와 동의를 하죠. 맞잖아. <laughs> 이해되죠? 친구인 거지. 우리는 이렇게 보면 친구인 거지. 또 병이도 오늘 또 그거 입고 왔네. 그렇잖아. 선물 받은 거. 이것도 고민한 거죠. 왜냐면 너무 기모가 없어야 되고.
사이즈도 고려해야 되고 넉넉하게 좀 입어야 되고 색깔도 좋아하는 색깔을 입고 브랜드든 뭐 어떤 대적 정리한테도 마찬가지고 정리 빵 좋아하니까 또 빵이 특별해야 되고 스페셜한 빵이, 우리는 좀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정기는 빵이 맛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서로 간에 고려하는 것, 이게 되시죠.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반응하지 않죠. 그냥 교회에서 상품 나눠주는 거, 물론 우리가 사역할 때도 늘 신경 써서 하지만 한계가 있단 말이야. 단체적으로 주는 것. 무슨 말인지 알죠? 디테일은 차이가 있다는 거죠. 16절 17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것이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앞에 말씀하셨던 포도나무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면 좋습니다. 농부는 하나님이고 참 포도나무는 예수님이고 나는 가지입니다. 친구가 되는 것의 주체도 예수님입니다. 사랑의 주체이시며 그 사랑을 명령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가지가 나무를 선택할 수 없으시 우리를 택하셔서 이끄시는 분도 예수님을 다시 되새겨야 합니다. 열매를 위해서 우리를 택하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구하라 라고 합니다. 친구 되신 예수님은 부분적, 수동적 기도가 아닌 거죠. 전체를 보고 능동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기도로서의 전환이며 사랑에 대한 강조입니다. 구하는 거죠. 아버지께 구한다는 것, 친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친구 대신 예수님께 기도하는 건 단순히 부분적으로 뭘 주세요, 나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물론 그것도 있지만 전체적인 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죠. 친구니까, 주인 된 그 친구이니까 가치가 변했다는 것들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좀 구하라고 하잖아요. 앞서서 참포도나무에서도 구하라고, 앞서 저번 주 말씀에서도 15절 앞절에도 구하라. 그 앞에도 구하라. 지금도 구하라. 구하래. 계속 구하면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단순히 종처럼 기도하는 게 아니야. 배고파서 아, 오늘 배고픈데 밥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다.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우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친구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친구이기 때문에 그 뜻을 알고 그 뜻에 구하는 합당한 기도를 우리가 이제부터 해야 한다. 맨날 기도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더 깊게. 우리 이제 2월달 되면 다음 주부터는 진짜 선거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우리 이슈들이 많이 있는데 기도할 건데 그게 단순히 우리의 성장과 어떤 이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춘 기도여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18, 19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솔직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laughs> 제자들에게 벌어질 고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세상은 어둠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세상에 살지만 속하지 않은 주님이 골라서 택하신 존재인들을 강조합니다. 우리를 소유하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를 자신들이 소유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통제를 따르지 않으니 제자들이 미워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거 100% 이해해요. 전 통제에 따르지 않거든요. 어설픈 통제, 그 어떤 느낌인지 제가 <laughs> 생각할 때 저를 찍어 누르려고 많은 그 위에 계신 분들이 저를 막 곤경에도 처하게 하고 막 일부러 밀어놨지만 저는 <laughs> 그렇게 굴복하지 않았다는 거. 그쵸? 자, 20절, 21절. 내가 너희에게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해서 너희를 박해할 것이요. 또 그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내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일을 너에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맡김이라고 강조했었습니다. 또 다른 믿음은 믿는다는 또 다른 믿음, 그러니까 믿는다는 것은 그의 길과 운명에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 바리새인들과 유대인이 왜 예수님을 싫어하고 죽이기까지 하려고 했을까요? 편을 가르는 것들을 통합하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어둠에 빛을 비추니 그것에 대한 저항으로서 주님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 되고 빛으로 가는 것을 그들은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움직이는 그들은 움직이는 것들, 그들은 옳은 길을 저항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통제가 아닌 우리는 진정한 통치로서의 걸음의 저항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길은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로마가 통제하는 길에 우리가 동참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운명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에 우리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들이 만들어 놓은 틀에 우리를 맞추지 않겠다. 우리는 하나님의 틀에, 하나님의 방향에 우리를 맞추겠다. 저항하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가 싫어. 왜냐하면 자꾸 룰을 바꾸니까. 룰을 바꾸려고 하면 그 룰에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무조건 저항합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에요. 끊임없이 저항하잖아요. 정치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길을 자꾸 예수 그리스도가 흔들고 통합하고 하나 되게 만들고 빛을 비춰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을 저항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상황이 그럴지 모르겠어요. 누군가 지금 계속 우리나라와 세계가 통합되는 것들을, 하나 되는 것들을 방해하고 있다.
계속 통합과 사랑이 아니라 갈라치기 하는 것들을 또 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채질을 누군가가 하고 있어요. 지금 누군가가 계속 여성 갈등과 남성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계속 보수와 진보를 하나 되게 못하게 합니다. 통합하지 못하게 합니다. 누군가가 분명히 조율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안 되잖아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의 뜻으로 기도하고 삶에 맞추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지금은 아닙니다. 이제는 반대로 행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미움받고 있습니다. 세상이 미워하는 건 지금 동일하거든요. <laughs> 교회를 미워하는 건 어쩌면 <laughs> 맞아. 근데 하나님의 지금 오늘 본문을 비추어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의 뜻으로 기도하고 삶을 맞추고 사랑하기 때문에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제는 이걸 안 해서 미워하는 거야. 니네 이거 똑바로 안 할래? 라고 말하는 거와 같습니다. 22절부터 25절 읽겠습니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겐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까지도 미워한다. 내가 다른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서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 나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율법에 그들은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보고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한 질책, 한 것에 대한 부정은 질타를 받게 됩니다. 까닭 없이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고도 믿지 못하고 한 것에 대한 부정, 그러니까 실천, 그러니까 주님이 보여주신 것 때문에 그런 한 것에 대한 부정은 질타를 받게 됩니다. 까닭 없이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는 거죠. 이유 없어. 그냥 싫은 거야. 자기네 것을 건드니까 싫어하는 거죠. 자꾸 흔들잖아. 자기네 것을. 얘네들은 불안한 게 아니야. 로마의 통치가. 그것을 이용해 자기네 것을 지키고 있으니까 드디어 굳건한 거죠. 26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할 것이다. 보혜사 성령이 이제 예수를 증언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20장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이 증언합니다. 이제는 성령이 역사하는 그 증언의 때 후에 성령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깨닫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가르치십니다. 증언한다는 것이 그런 것들이죠. 27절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후에 사도행전 2장 22절에서 24절 베드로가 설교한 내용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증인으로 살죠. <laughs> 증언하는 거예요.
진짜 증인이 돼 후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제 후에 성령이 오시면, 이거 지금 성령 받고 오순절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성령을 통해서 경험하고 나서 증인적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친구는 친밀하고 또 많은 것들을 공유합니다. 그리고 수동적이고 부분적이지 않습니다. 능동적이고 늘 전체를 함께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언할 수 있습니다. 거짓이 아니라 참을 말입니다. 제가 종종 하는 말, 주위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대충 알 수 있다. 다는 아니지만 많은 것들이 내포하고 있다. 제가 지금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주위에서 지금 그 친구들을 많은 것들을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생각이 납니다. 성기훈과 또 오일남의 대화, 깐부가 생각날 수 있습니다. 깐부 니꺼 내꺼가 없는 거야. 근데 그 깐부는 거짓입니다. 할아버지 희생 없는 깐부죠. 사실은 <laughs> 되게 측은한 장면인 것 같지만 성기훈을 다시 죽음의 위협으로 밀어버리는 희생 없는 깐부입니다. 니꺼 내꺼가 없다는 게 아니라 <laughs> 니꺼 내 거야 라고 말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아주 작은 연민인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얘가 죽든 말든 상관없이 밀어낸 거죠. 그러나 진정한 친구 예수님은 희생하시며 우리의 눈물의 고통에 동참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진정한 사랑이 우리를 초대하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과 친구로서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진정으로 우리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옳은 길을 가기에 불편하고 세상을 창조의 리듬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위한 우리의 걸음을 싫어할지 모릅니다. 옳은 길을 가기에 옳지 못한 사람들이 증오할 것입니다. 그러한 증오라면 우리가 기쁘게 경험했으면 합니다. 옳은 길이기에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반드시 그 옳음을 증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합시다. 많이 우리를 증오할 것 같습니다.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그것이 옳은 길이라면. 그래서 친구라는 특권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친구라는 특권을 감사로 누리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친구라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나는 주님께 어떤 친구인가? 라는 것들을 한 번 더 기억하며 친구 대신 친구니까 단순히 용인해주고 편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니까 더 생각하고 그 뜻을 맞춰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동적인 게 아니라 능동적인 관계다. 내가 주님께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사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